오늘의 주제는 인프제의 사랑의 의미와 사랑하면 나오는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인프제가 말하는 사랑은 이성을 볼 때 물론 외모와 성격도 있지만 심적으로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찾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르게 말씀드리면 나의 고민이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공유가 가능한 사람인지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인프제의 성격이 평소에도 생각이 많고 본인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스타일이라 항상 무엇을 할 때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서 행동이나 말을 하게 되는데, 중요한 건 평소에 하던 이런 고민이나 문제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말하고 싶은 사람, 내 생각과 의견을 아무 필터링 없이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인프제가 이성을 만났을 때 이성분에게 기댈 수 있는지 스스로 확인을 해야 하는데, 아마 인프제분들 중에서 연애를 해도 낯가림이 좀 있으신 분이 있어요. 시간이 좀 지나면 연인다운 사이가 되어야 하는데 길게는 반년까지도 낯가림을 유지하는 분들이 있으신데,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아마 인프제가 스스로 연인분에게 아직 나의 고민이나 문제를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인지 데이터가 쌓이지 않는 상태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데이터라는 게 어떤 특별한 행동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인프제가 잘하는 게 어떤 사람을 볼 때 관찰하고 파악하는 걸 잘하잖아요. 평소에 그 사람의 말투나 행동, 기타 등을 관찰해서 그 사람의 성격을 파악하고 그 사람에게 맞춰서 행동하게 돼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어떤 행동이나 말을 하는 거에 있어 어떤 선을 정해두고 거기까지만 말을 하게 되는데, 어, 쉽게 정리드리면 이 사람에게는 나의 모습을 백 퍼센트 보여줄 필요는 없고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보여줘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성 친구에게도 물론 맞춰서 행동하는 모습도 있지만 동시에 나의 모습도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인프제에게 연인이란 아까 말씀드린 나의 고민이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공유가 가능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야 하는데, 연인한테도 다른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거에 선이 생기고 행동하는 거에 고민하면 인프제 스스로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연인이니까 기대고 싶고 공감도 받고 싶은데 마음속에서 그런 선이 생겨버리니까 나의 생각을 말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예시를 들면 그냥 어린아이가 부모님께 와가지고 오늘 있었던 모든 일을 다 말하듯이 인프제도 연인에게 그런 비슷한 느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드리면 인프제는 대인관계할 때 그 사람에 대해 전체적인 성격을 관찰하고 파악한 후에 그 사람에게 맞는 행동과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보여주는 이미지도 다르다 보니까 내 사람이다라는 사람에게는 고민 없이 편하게 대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연인에게도 그런 선이 생겨버리면 인프제분 입장에선 편하게 쉴 공간이 없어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고민을 하면은 내적으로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게 되거나 자아성찰 시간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인프제의 행동과 말을 하는 거에 있어 피라미드가 있다고 하면 맨 꼭대기에는 연인분이 있으셔야 합니다. 인프제와 연애를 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느 순간에 대부분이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인프제가 원래 이렇게 말이 많고 애교가 많았나? 또는 이렇게 순수하고 어린애 같았나? 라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느낌이 드신다면 인프제가 정말 신뢰하고 믿는 사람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인프제가 겉으로 보기에는 차갑고 조용하고 말을 많이 안 하는 이미지인데 알고 보면 순진한 어린아이 같고 나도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공유도 하고 공감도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저 그 행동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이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인프제가 말하는 사랑의 의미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인프제의 원래 성격을 보여주는 게 오래 걸리다 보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다가가 주시면 어느 순간 변해 있는 인프제가 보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처음에 조용하고 차가웠던 이미지가 그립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인프제에 궁금하신 점이나 원하시는 주제의 영상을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